안녕하세요, AMG입니다. 이번 차량은 2016년식 GLS 차량이고요. 이제 원격 시동 그리고 광각 미러 작업을 할 겁니다. 기존에 있던 키와 이제 바뀔 키, 이 키는 두 개 지급이 되는 거고요. 고객님은 모바일까지 같이 신청해서 모바일도 작동이 되게끔 확인까지 시켜서 보내드릴 예정이고, 광각 미러는 옵티글렉스 BSE 있는 모델이라 이렇게 구해서 하나씩 탈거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모바일 유심 떠 있고요. 지금 키 두 개. 자, 키부터 테스트를 해볼게요. 잠김, 열림, 트렁크. 트렁크는 이제 리모컨은 말고 가셔가지고 닫으셔야 되고, 그리고 시동은 트렁크 버튼을 약 4초 정도. 하나, 둘, 셋, 넷. 시동. 걸려있는 시간은 약 10분에서 15분가량. 문을 열고 들어가서 브레이크만 잡고 출발. 버튼은 순정 버튼이 아닌 사지 버튼으로 바뀌고요. 브레이크를 잡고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꺼지고, 에어컨이나 히터가 내리기 전에 작동되어 있던 대로 들어오고요. 그리고 모바일 잠김, 열림. 리모컨에서 되는 거는 똑같이 작동을 합니다. 트렁크 스타트. 시동 같은 경우는 모바일을 할 때는 시동이 걸려있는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확인. 거리가 멀어지면 문이 잠기고, 거리가 가까워지면 문이 열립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MG였습니다.